구독자 여러분, 이제 방송 저승사자 검찰청 1인 시위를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여기 지금 검찰청 앞이고요. 보이시죠? 이 검사들 보이시죠? 검사 나부랭이들. 밥 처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밥 처먹 작전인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부산 시민 여러분. 저는 사회운동가 겸 유튜버 부산의 소리라고 합니다. 저는 이 자리에 자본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주가 조작 범죄를 저지르고도 저 더러운 검찰 조직 정신 차려! 저 더러운 검찰 조직이 보호하고 있는 김건희 구속 수사 촉구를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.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본주의 국가에서 주가 조작 범죄가 웬 말이냐? 1000만 명 주식 투자자는 분노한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범죄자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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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사들아, 일 좀 해라! 검사들아, 니들이 법과 정의를 외칠 자격이 있니? 어? 니들은 양심도 없어. 어? 주가 조작 범죄자 김건희도 보호하고 있는 거지. 이건 보호하고 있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이고, 어? 니들이 맨날 단지하는 절도범, 사기범, 응? 뭐야, 강도? 그게 과연 주가 조작 범죄보다 흉악한 범죄니? 어? 왜 주가 조작 범죄자 도이치모터스, 주가 조작 범죄자 김건희 왜 처벌 안 하는 거야 대체? 나는 주식을 15년 했는데 주가 조작 세력한테 많이 당했어. 그래서 그래 오는 이유도 있고, 니들 검사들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 더러운 입으로 법과 정의를 외치지 말라. 어디 감히 법과 정의를, 법을 똥구멍으로 배운다 이것들이. 구독자님들 채팅 올려주시면 제가 외쳐드릴게요. 저는 뭐 두려움도 없고요. 뭐 검사님도 하나도 안 무서워요. 에? 우리가 왜 제 더러운 놈들을 무서워해야 됩니까? 구호 한번 다시 외치겠습니다. 자본주의 대한민국에서 주가 조작 범죄가 웬 말이냐? 1000만 명 주식 투자자는 분노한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범죄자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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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더럽고 썩어빠진 검찰 조직의 범죄 일람표에도 김건희 이름이 289회나 등장하지. 니들이 289회 올려놨잖아. 범죄 일람표, 검찰청 범죄 일람표가 뭐니? 어? 김건희 계좌를 그대로 옮겨놓은 거잖아. 어? 이건 정말 조작할 수 없을 거다.
니들은 법을 집행할 자격이 없어. 어? 이 건물, 이 삐까번쩍한 건물 누구 돈으로 지었니 니들? 어? 내 같은 국민의 세금이야. 어? 근데 주가 조작 범죄자를 잘 용서한단 말이야. 어? 이게 뭐니? 어? 니들은 부끄러움도 모르나? 어? 뭐 법과 정의, 어? 개나 줘라 이것들아! 법과 정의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더러운 것들이.